아, 네. 이번 소개해드릴 상가는요, 그 뉴코아 바로 옆 건물이에요. 여기가 이제 뉴코아 뒤쪽 주차장 라인이거든요. 요 라인으로 해서 뒤쪽도 이제 출입구가 있고요. 이제 앞쪽으로도 도로변 쪽으로 출입이 가능한 그런, 어, 상가예요. 지금 요 상가 같은 경우는 패밀리타운이라고 상부층으로는 이제 사우나, 그리고 헬스장, 그리고 이제 일 층으로는 기-, 기업은행 입점되어 있고요. 그리고 뭐 하나증권도 입점되어 있고, 그리고 뭐 다양한 공기업 사무실들, 이런 업종들이 많이 입점이 되어 있어서 상당히 규모도 크고요. 많이 왕래가 되는 그런 상가입니다. 지금 이쪽이 이제 주차장 입구고요. 자, 지금 요 후면 쪽으로 약 십오 평 정도 되는 상가예요. 예전에 이제 약국 자리였는데 지금은 뭐 다 철거는 아직 안 됐지만 뭐 다른 업종도 다 가능하세요. 그래서 여기 단독 출입구로 들어가셔도 되고요. 여기 이제 메인 출입구로 들어가셔도 가능하십니다. 자, 여기 이제 이쪽이 기업은행이죠. 저쪽이 이제 앞쪽 출입구고요. 이쪽이 이제 휴대폰 매장이랑 이디야 커피숍. 그래서 이 로비도 상당히, 어, 규모가 있고요. 깔끔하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쪽으로는 이제 바로 들어오는 출입문이에요. 자, 약간 정사각형 느낌도 있어요. 약간 직사각형이긴 한데 네모 반듯한 그런 상가입니다. 그리고 예전에 이제 약국으로 이용됐던 인테리어인데 요건 다 철거 가능하세요. 자, 이렇게 요즘에 이제 이런 데서 약장실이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되어 있고, 다 철거하시면 이제 깔끔한 네모 반듯한 그런 상가예요. 그리고 이제 내측으로는 이렇게 샤시 마감 있고, 이제 바깥쪽으로도 이렇게 샤시 마감이라서 출입구가 외부랑 내부랑 다 가능하시기 때문에 이것도 큰 장점이고요. 바닥은 타일 마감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천장은 냉난방기랑 이런 기본적인 조명 시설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요. 그래도 이제 약간의 인테리어비는 많이 아끼실 수가 있는 그런 상가입니다. 어, 크게 업종 제한이 없으세요. 그러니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또 다음 상가 소개해 드릴게요.